<laughs> 아, 존나 웃기네.
임무인가요?
아, 그래, 가보자, 피에드. 음. 디코 걸게요, 피에드. 잠깐만. 어딨냐. 피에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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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는, 웃지 마라.
몇 점이야?
나? 나 육백, 몇 점이지? 육백사십일 점.
완전 그 턱턱거리 그, 거쪽이네?
나 지금.
와, 딱 이백 등이네, 지금?
어.
그러면 광탈하면 좀 아쉽겠어. 어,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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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무슨 의미야? 아니지? 어.
아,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조심해.
어, <laughs> 조심? 내가 조심해야 되는 거였어?
어!
아니, 내가 조심해야 되는 거였구나.
아니, 죽지.
아, 오케이.
아니, 아니, 조심하라고.
아, 오, 아,
그러니까, 게임에서.
생존자 여러분들께서는
죽지 말라고.
아, 아, 맞지?
실험에 투입될 준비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걱정이지.
걱정한 거지?
아유, 그럼요.
어, 어, 어.
널리가. 혹시 손은 풀었나? 방금 일어나고 첫 판인가?
나 첫 판인데? 나 그, 그래도 무기 하나만 쓰려고, 이번 판은.
잠시 후 실험을 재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알렉스는
<laughs>
절망의 끝에 다다른 포탑에
그런 캐릭터 아닌데?
아, 아니야?
모든 영광을.
아니, 아니셔.
아니, 무기 하나만 쓰면 안 되는 거였나? 이 캐릭터?
진정, 진정해.
아, 아, 아.
음,
<laughs>
참,
뭐, 노, 노력은 해볼게.
굿.
딱, 그, 정밀
여기에 필요한 재료들이 있어.
어, 음, 아, 그 친구
포격시 정도만 해줘.
위장하겠습니다.
잘하지.
아, 그 친구 예술이더라고.
음, 그 친구 잘하지.
숲으로 이동하자.
가보자고.
그 조합은 나쁘지 않아.
조합은 좋아. 조합이 좋아.
누굴 만나면 길을 양보하기도 어렵겠는걸요? 새로운 타깃이군요.
띠용?
흐허허.
<laughs>
좋아, 좋아. 나 좀 비싸게 먹는데 괜찮나?
숲에서도 등 뒤집듯.
여기서 필요한 재료를 찾아봐.
어, 그렇구나.
쓸만한 나무가지가
싸게 먹을 수 있습니다, 근데.
아, 사실 먹을 수 있지, 그치?
아, 원하, 원하면 싸게 먹죠.
어, 어, 그치, 그치.
애써 봤습니다만.
아, 근데, 방관 안 가면 성능 안 나오더라고, 이제.
음, 음,
택티컬 아머 가서 선고 싸게 할게.
어, 쓸만한
봐줘.
음, 오케이, 오케이.
나무가지가 있네요. 자, 열어볼까요? 위장하겠습니다.
음.
야, 얘 스틸이 내 거 다 뺏어가는데?
애써 봤습니다만 속는 쪽이 나아 보입니다.
뭐야? 어, 이 사람 미친놈아!
실각인가? 무적인데?
어, <laughs> 이 사람 미쳤나봐.
간절한 거지.
뭐야, 나 다트가 두 개야. 어?
단서는 사소한 곳에 숨겨져 있기도 합니다.
어? 무슨 말이야?
제법인데?
아, 아니, 내 면도칼이 하나 어디 갔지?
다트가 두 개라니?
어, 남권이 왜 캐지? <laughs>
애써 봤습니다만
와, 파란 무기랑 분대장 완장으로 쇼이치.
망설일 필요가 없군요.
오, 너프해야겠는데?
누가 사는 거냐.
<laughs> 너프해야겠는데 이거는?
뭘 너프야. 쇼이치가 스킬을 <clears throat> 좀 아쉽게
양궁장으로 가봐.
주의를 끌기엔 좋겠는데요.
썼는데.
오, 상대가 완전 광물이었다.
애써 봤습니다만 아, 스스로에게 조금
그런 건 아닌데. 뭐지? 질문 유도?
노구리 왈.
감탄하던 중이었어요.
얘 떨어지면 우리 안전해지는데 고고?
뭐라고? 이게 무슨 말이야. 이야, 케라님 나이스!
시간이 좀 부족해서
오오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오 앗! 어?
위장 힘이 필요하겠어요.
어!
알, 알렉스니까 어쩔 수 없지.
보통 공포 영화의 단골 소재죠. 그냥 그렇다는 말입니다.
근데 이상한데?
이번 임무도 성공할 겁니다.
<laughs>
<laughs> 재미 재미 재밌땅. <laughs>
웃지 마!
파밍하는데 좀 걸려요.
내가 우리끼리 먹고 있을게.
발도 다를 줄은 압니다.
크어.
임무
숲으로 가봐.
으아하?
아, 근데 첫 판부터 이 재밌는 멤버를 잡아주네.
성공률이 높아진 것 같은데요.
야, 나 오백 점인데 왜 잡히냐 너?
얼른 타깃을 찾도록
이거 오백, 이거 오백오십 점인데?
오백 점이라고? 뭐야? 그, 그 큐가 없나?
제법인데요.
와, 심세 걸렸네. 좆됐네, 피해드. 정확하게 보셨어요.
자극하지 마! 누구야!
<laughs> 정확하게 보셨어요.
자극하지 마!
정확하게 보셨어요.
아, 스스로에게 조금 감탄하던 중이었어요.
지금 그런 행동이 무슨 행동이냐면 강도가 총 들고 있는데, 어?
도망칠 수 없습니다.
경찰에 신고한다 이거랑 다를 게 없어 지금. 너무 무서워 나 지금.
아, 근데 님들 피해드가 막, 나 막 갈고요, 막 님들.
내가 언제.
곧 하늘에서 운석이 떨어질 거야.
나는 생명의 나무 세 개가 필요하거든?
운석이 떨어질 지점이 가까이에 있어.
되게 나 무기는 안
음.
서로 운이 나빴던 걸로 할까요?
먹을 자신 있어.
근데 너 크레딧 좀 많다?
<laughs> 혹시 경험자야?
<laughs> 뭐라고?
혹시 뭐 경력직이야? 방금 그 멘트 뭐지? 나 약간 몸이 오싹오싹해지는데?
<laughs> 내 절로 갈게.
<laughs> 온다. 리다.
이건
할만한데? 아, 디펙트 있었어 또.
누를게.
인상적이군요.
응.
머리가 맑아지는 느낌이네요.
한 팀인데?
응, 야, 야, 걸자.
제 차례군요.
리다.
키안 안 죽거든, 어차피 저거.
거기
야, 리다 그거 못 맞췄다. 나왔거든.
봐봐요.
나 시작해.
방금 캐시의 빛보다 빠른 수처가 게임을 터트리는 줄 알았는데 내가 <laughs> 내 분신이랑 키아라를 열심히 때리던데?
생명의 나무가 자라나고 보여. 어서 가보자.
앗!
이거지. 아밈님 알렉스인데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앗!
되겠냐고.
다른 실험체들도 분명 노력.
되겠냐고.
이거 다 빈다.
피에드
여기 다
특수 재료가
이백이십사
써져 있어서
들어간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
원 있네? 나 생나 하나만 사주면 안 돼?
그중 하나야.
좀
미안.
전장
어?
어? 미, 미안?
예정지가 결정됐어.
어?
여긴 적을
어?
아니.
처치하고 살아남으면
아, 아, 안 사주겠다 이거지, 그래서?
그건 아니죠. 아니, 그건 아니죠, 세원씨.
아니, 안 사, 아니, <laughs> 안 사주겠다고, 그래서?
어? 내가 줬잖아. 빵 사왔잖아.
<laughs>
어? 삼.
소방서 사람 핑 있어?
전장 예정지에 들어왔어.
핑 있네. 골목길 돌려, 골목길.
좀 이따 여긴 전장이 될
골목길로.
응, 골목길.
거야.
인파 속에 숨는 게
전장 예정지가 정해졌어. 전장의 최종 승자는 보상을 얻을 수 있어.
음, 생나 말고, 내가 더돌하고 돌먹어 전강모 하나만 사줘. 뭐야, 골목길 누가 이렇게 사이클 개 족같이 돌렸어. 아이, 퀴 광물 냄새 나네.
타이밍을 노리기 좋은 거리군요.
그치, 피에드님.
그러니까. 그럼요.
<laughs> 피에드인데 안 간절한가 보네.
네? 아, 간절한데 무슨 소리야 이게.
극소분
야, 나만큼 간절한 사람이 어딨어 지금.
안 간절한가 보네.
이 정도 재능이라니 스스로가 무서울 지경이야.
근데 진지하게 저 써야 돼요.
누굴 만나는 건
키아라한테 한번 부탁해볼까?
어, 앞에 사람 있어, 앞에 사람 있어, 앞에 사람 있어, 앞에 사람 있어, 앞에 사람 있어.
늘
오케이 오케이. 텔 타러 갔나? 내려온 것 같은데.
사운드 들리는데, 앞에?
콜? 어? 텔 텔.
마코스
나
나 돼, 이거.
아,
잠입 시작하기
참가자가 연쇄적으로 탈락시키는 중입니다.
말도
위에 저거 저건 그건가 보다.
뭐야, 저거는.
조금 필요해요.
다른 팀인가 보다.
어, 야, 어, 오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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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는데?
마코스
나도 끈쿨.
이제 이러면은 그냥 우리 항구 할까?
타이밍을 노리기 좋은 거리군요.
항구가 좀 맛있, 항구 날까 같기도 하고.
아이, 그럼요. 오더하는 대로 이제 따라가죠.
죽은 자는 말이 없는 법이죠.
어! 키쌤? 오. <clears throat> 한 박자 느리게 시키는 거 뭐지? 늑대랑 좀 먹고 가야겠다.
한 팀 광탈. 늑대 먹고 항구 먹고.
늑대 먹고 타도 되고. 어? 뭐야, 핑이 어떻게 저렇게 찍히지?
뭐야, <laughs> 뭐야, 고, 고주가 핑은 뭔데? 위에 핑 시켜?
전장 예정지에 들어왔어.
음.
위에 핑 시켜?
좀 이따 여긴 전장이 될 거야.
창고도 핑 있어. 근데 이거 두, 두, 두 팀일 수도 있는데?
세 명 들어올 수도 있겠다.
이거, 이거, 이거 아래쪽 자리 보자, 이러면.
이게 와드 하나 갖고 올게. 안 오겠다. 이러면 못 오겠다, 쟤.
어, 잠깐 겁먹.
마코스
뭐야?
뭐야, 이거.
전장의 마지막 승자가 된다.
나 헤이즈 뭐다, 헤이즈 뭐다, 헤이즈, 헤이즈 뭐다, 헤이즈 뭐다.
거기입니까?
이거 좀 때려주세요.
따라가지 제 차례가
나 헤이즈 계속 볼게.
어, 잡았어, 잡았어.
잠이 시작합니다.
뚜! 뚜! 뚜!
당연히
나이스!
전장에서 이겼어.
운이 나빴네.
드시지요.
아니, 나 안 써.
떠나기 전에 보상 챙기는 거 잊지 마.
미세리를 써.
기다리다 보면 나갈 방법이 생길란가.
하네. 어? 경력직 아니네.
대신 그 좀 이따 생나, 생나 하나 사줘.
급속
<clears throat> 그럼.
사줄 거야, 안 사줄 거야?
아, 그럼요.
<laughs>
이런 얼굴은 수상해.
근데 쓰란다고 진짜 쓰네, 미스릴.
알파가 나타날 거야.
타겟 확인했습니다.
경력직 맞구나. 아니,
거기입니까? 서로 운이 나빴던 걸로 하죠.
앞에서 든든하게 미신으로 버티는 게 애들은 안 이겼어.
따라가
아,
숨어볼까요?
마음에 안 드네.
네?
아니 아니 아니.
야, 야, 생나, 내가 사줄게. <laughs> 나 새로 구했어. 가방 안에
자기 생은 내가
<laughs> 오케이
새로 구했어.
재능했으려나.
오케이
나만 믿어, 나만 믿어.
활도 좀 납니다만 굳이 필요할까요?
오케이. 앞에 사람? 앞에 사람? 여기.
어, 나 찍고, 찍고, 찍고. 밀, 밀시 찍고.
이번 임무도 성공할 겁니다.
이거, 이거 위치 좋아, 위치 좋아. 이거 갈라 갈라. 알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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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레스
갈라, 갈라.
이런
바로 계시는 거야?
알레스 알레스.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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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시간을 좀 지체했으려나?
오케이, 오케이. 응. 날아갔어.
급속
어, 이게 그래? 그냥 이거 힘들다, 힘들다.
이긴 거 같아, 이긴 거 같아, 이긴 거 같아, 이긴 거 같아.
숨어볼까요?
이때도
급속
<clears throat>
이제 곧 운석이 떨어질 거야.
어, 운석?
난 안 써.
머리 조심해.
나 이거 포코포코야, 이제.
운석 내놔.
쓸만한 물건을 갖고 있길 바라죠.
생나 대신 운석 준 걸로 칠까?
에, 뭐라고?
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
아니야? 따로따로야?
그중 하나를 알려줄게.
이건 내 그냥 빛의 검일 뿐인데?
야, 피치검 나도 쓸 줄 아는데.
아, 쓸 줄 알아?
이 정도 재능이라니.
응.
조만간 운석이 떨어질 예정이야.
너 같은 찐따 새끼들은 못 써, 이거.
<laughs> 무서워!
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
어?
그중 하나를 알려줄게.
아니, 이, 이 학창 시절 생각나서 무서워서 게임 하겠어?
이제 곧 운석이 떨어질 거야. 머리 조심해.
<laughs>
죽은 자는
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그래, 넌 오늘 논란 하나 더 추가다.
무슨 소리세요, 그게,
아이템들이 있어.
<laughs>
씨벌. <laughs> 무슨 소리세요?
망토 속
아니, 남는 소리 아니야.
누굴 만나면 길을 양보하는
근데 이 피해도 진짜 안 되겠는데, 이거?
훈련 같은 타깃을
어?
가자.
확인했습니다.
그냥, 그냥 또.
박으면 돼, 박으면 돼, 박으면 돼. 아, 나, 아니, 천천히 죽여야지! 와, 진짜! 이러니까 광물, 광물, 그냥 개 광물, 배, 버러지 광물 새끼들이지! 어? 오, 이거.
진정해, 진정해! 너 주려고 갖고 왔어!
미스릴 안 써, 이 새끼야.
안 써?
<laughs>
키아라, 키아라 주자, 키아라.
윈드러너 만들어버리기 전에, 어?
이거 먹으러 왔다. 미안.
그래, 괜찮아.
이럴 거야? 나 심튜브 구독까지 했는데?
오케이, 봐줄게.
얼른 타깃을 찾도록 하죠.
고맙다. 내가 치유튜브 구 개로 구독 한 오십 개 해놨어.
이런
난 믿어.
오케이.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양장 올라가면 늑대 있나?
망토스.
어, 있어. 그 변등 있어.
이건 인상적이군요.
오케이, 학교 핑. <coughs>
여기 관역지는 전부 직접 옮기는 식이군요.
응, 여기 핑.
근데 올라오나?
난 타라.
새로운 타깃이군요.
둘째치고 먼저 먹는 게 나을 듯.
응.
아, 나 가는 중?
야, 하나 왔어.
나 가는 중?
망토스 급속
하트 앞대시, 앞대시.
뛰어야 돼.
따라가고
구조 잡았다.
잡아, 잡아.
위치 잠입 시작합니다.
아, 맞다. 슬로우까지 보자.
야, S E 없어, S E 없어, E 없어, E 없어, E 없어, S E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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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래도 없어, 미래도 없어.
어, 어, 알았어, 알았어. 슬로우 걸어줄게, 슬로우 걸어줄게. 나이스.
니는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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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나이스!
잠입 시작.
야.
친구야,
야, 근데 점수가 일단 플러스네, 근데 벌써?
그런 게 필요한가요?
근데 사 점은 아쉽잖아요, 형님.
점수가 플러스인데 그 열심히 해야 될까라는 생각이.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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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서로 운이 나빴던 걸로
슬슬
끝나고,
그만큼.
박을까요는 씨.
끝나고, 끝나고 개인 디스코드로 계좌 보내.
아, 오케이, 확인요.
두둑히 넣어줄게.
<laughs> 어디 가지 근데 이거?
아무,
절? 절이 좀 안전해 보일 것 같기도 하고.
머리가 맑아지는 느낌이네요.
어, 절도.
타깃 확인했습니다.
키아라도 살릴게. 씨씨만 내고.
잠입 시작합니다.
그래? 아, 저 크레딧 못 먹으면 아쉽네.
자, 어디쯤 있으시려나?
음,
내가 이거 시야 안 따고 바로 달린 거라 사람 별로.
잠입 시작합니다.
어쩔 수 없긴.
어.
C가 너무 적절한 타이밍이야.
<clears throat> 방풀 아니야? <laughs>
여기 떨어지면 진짜 방풀이야.
그거 다 먹고 살리면 될 듯.
음.
실험에 다시 참가했습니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아, 동물 먹어라.
수상한 물건은
미슬이, 아니, 미슬만 몇 개째고 이거.
어, 특별한 재료잖아. 아이템 하나 추천해줄 테니 만들어볼래?
키아라 칼다 안 쓰겠지?
아, 이거 내가 미갑 갈게 그냥.
급속.
어, 그래 그래.
이거 우리 팀 딜 안 부족할 것 같아서.
뺄 수 있으면 빼는 게 좋겠다.
야, 멧돼지는 왜 안 먹어 친구야 이거.
이 정도 제한이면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친구야 너는 빨리 그 먹고 이거 가야지 왜 굼뜨네?
미리 자리를 좀 잡아두고
제가 교육해놓을게요.
서로 운이 나빴던 걸로.
어, 왔다 왔다.
조심, 셀라.
거기
아니 빨리, 아니 야, 야 빨리 살리기나 해 친구야.
이게 국어 쓰면서까지 하고 있어.
새로운 타깃이군요.
이기고가 나쁘지 않지.
시간을 좀 주시겠어요?
안내 말씀드립니다. 참가자가
음,
이몸 등장. 저기 템이 좀 좋다.
머리가 맑아지는 느낌이네요. 도망칠 수 없습니다.
음, 여기로 가면 갇힐 것 같거든.
공장 찍으면 있나?
그냥 공장 넓게 타는 게 나을 듯?
어.
이건 인상적이군요. 이런 곳에 있으면 수상해 보여요.
응, 공장 비는 것 같아. 공물 다 있다.
나이스네.
도망칠 수 없습니다. 서로 위장하겠습니다.
씨씨 나중에 열고 상자부터 먹자.
음, 위에 내 시간 어.
와드 하나만 하고.
죽은 자는 말이
사십 초.
어, 어, 어,
없는 법이죠.
어?
어, 어, 어.
와, 키아라가 깔았네 저거.
맞지, 맞지.
알렉스가 그럴 리가 없는데.
그럴 리가 없지.
새
야, 위에 거
어, 나이스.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약은 많을수록 좋으니까요.
고주에 셀라 혼자 있거든?
어? 정강문데 키아라 죽어야겠네.
그리고 경강문 합렙이긴 해 이미. 성당 탔을 것 같은데? 셀라는?
여기 병원 먹으면서 내려갈까? 그게 제일 나아.
음.
이럴 때는 나름을 기하도록.
어, 야, 포코.
오, 특별한
어? 나.
응.
저!
재료잖아.
옷 하자, 옷.
저요.
아이템 하나 추천할 테니
어, 그래.
응.
만들어 볼래?
아낄 때 만들어야지.
어?
어?
형.
어, 왜?
저요. 저요, 저.
초벌 번역은
빌어봐.
한번, 한번 주세요.
공장 작업과 닮은 구석이 있습니다.
빌어봐.
엄마 아빠 자는데 개 짖는 소리를 낼 순 없잖아. 그래.
생명의 나무.
고마워.
<laughs> 오케이.
이거, 이런 건 배려해주네, 또.
어, 배려해줄게, 내가.
밖에 놀러
너밖에 없다, 임마, 씨.
음. 아니, 우리 위클 가는 조합은 아니긴 한데. 어, 뭔가, 음,
안전하게 하자. 사점인데 무슨 굳이 강강강강을 하는.
죽은 자는 말이 없는 법이죠.
그냥 공장 성당 시야 잡고 하자.
어.
씨씨 따봐, 여기 아래.
마음의 휴식은 필요하죠.
내가 딸, 내가 딸게.
음, 나 성당 딱.
저는 좀 예외입니다만.
무리해서 들어갈 필요는 없을 듯?
다 먹고.
자, 어디쯤 있을까요?
그냥 이거 성당 키오스크 지키고 있으면 이거 그냥 밥도둑임. 위치가.
음, 그럼 먹고, 키아라님 먼저 성당 가.
어.
키아라 먼저 보내고, 약간
음.
타깃 확인했습니다.
스타크래프트처럼. 키아라 먼저 일꾼으로 보내고, 내가 상자 먹고 탈탈게.
시간을 좀 주시겠어요?
<clears throat> 알렉스 더 쓸 거 있나, 거기서?
나 없어.
실례가 안 된다면 혹시 생명의 나무 하나 가능할까요?
<laughs> 지금 내 크레딧으로 네 아이템을 맞추겠다고?
여러분,
어, 제가 할까요? 어, 프로미너스, 프로미너스.
프로미넌스? 키아라 주면 될 듯?
안 쓰나? 아, 오케이, 오케이.
어, 키아라 주면 될 듯.
아, 이 쉘필 두 개가. 나이스인데?
키아라 뭐 나왔냐? 키아라 템 왜 저래?
그니까, 우리 좋아. 아니, 내가 할게, 내가 할게. 하고, 알렉스가 잘 사니까 위에 왔다. 야, 혼자다.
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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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
위장하겠습니다.
돌게!
위로 왔냐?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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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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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타깃을 확인했습니다.
야, 나, 야, 나, 나는 끝까지, 끝까지 가.
어, 어 공, 공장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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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장핑
어, 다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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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게, 다른 게.
어디 찾아보십시오.
에이든.
공장핑은 좀 매서운데?
도망칠 수 없습니다.
살리러 간 듯? 이거 위로 바로 뛰는데? 캐네스고? 아닌가? 이거 야동 먹고 살리는 거 같은데?
초벌 번역은 가장
아닌가? 오, 삼, 십, 열세 명인데?
애매, 애매하긴 해. 애매하긴 해. 그냥 기다리자 여기.
부상이었습니다.
어, 두 명 같긴 해, 근데. 저기. 저긴 두 명 있고,
오, 뭐야!
속는 다 보입니다.
플레 혼자. 야, 역주행한다, 역주행한다!
손 떼, 손 떼, 손 떼! 잘라, 여기, 여기 안에 있어, 여기 안에, 여기 안에 있어, 여기 안에 있어.
진짜 이건 아닌 것 같아. 아, 여기 안에 있어?
아, 안에 있어, 안에 있어, 안에 있어. 안에 있구나, 여기야, 여기야.
무조건 여기다. 요, 저기, 저기, 여기 다 있다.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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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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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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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타.
죽여, 죽여, 죽여! 죽여, 죽여, 죽여!
야, 가자!
아! <laughs> 우리가 먹었다, 우리가 먹었다! <laughs> 뭐야?
야미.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이백 원 값 제대로 하잖아. 누구야? 이클이야?
어, 위클티, 위클티, 위클티!
이클이야? 이클이구나. 응. 기백으로 밀었어? 지렸고. 아, 숲 있다 오고 싶은데. 여기 얘들이랑 하면 안 가도 될 것 같아.
어디 찾아보십시오.
안쪽으로, 어, 아래쪽 자리 잡는 것도 괜찮긴 하다.
여기로 눌까? 여기. 어, 여기 양, 여기 잡자, 여기 잡자.
쟤네 위로 가서. 뭐야, 이거.
이겼어. 벌써 이겼어.
야, 온다, 온다, 온다.
벌써 이기긴 했는데.
야, 이 새끼야, 끌고 왔어, 이거!
그러니까
솔직히 나, 나 휴식해야 돼. 그냥 우리 둘이서라도 해야 될 것 같아.
다 보입니다. 조금 쉬어야겠.
아쉬운 거지. 상대가 저렇게.
참가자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괜찮아?
혼자 생각하기엔
현재 참가자는
그럼.
후배님, 잘 좀 해봐.
그럼요.
급속
야, 궁 없어, 궁 없어.
오케이, 오케이.
한 번 더 돌아도 되긴 해.
어디 찾아보십시오.
싶은데.
귀찮은 시스템이로군.
<clears throat> 제가 뭐 진짜 쫄보는 아닌데, 키는 뭐, 씨,
망쳤어.
어?
뭐야, 이거.
사상.
참가자가
자꾸, 자꾸 저기서 호감짓 하면은?
자꾸 니들 우리 박을 거야. 우리 이미 플러스야. 우리 잃을 거 없어.
와, 어? 너네 몇 킬이야?
어?
사 킬, 오, 오, 오케이? 어? 자꾸 해봐, 호감짓.
어, 우리 우리 잃을 거 없다. 어, 야, 야, 뭐야, 뭐야, 뭐야. 내 팀 일곱, 일곱 명?
짱구 좀 굴려볼까? 어? 잠깐만.
잠깐만.
오니?
인간이란 늘
오니?
아닌 것 같기도 하고요.
무언가에 의지하고 싶었죠.
오니? 오니?
어, 야, 그 타지아가 위클 버프 없는 거 보니까 한번 누웠네. 그지? 타지아가 위클 버프가 없거든? 나머지 다 있네.
생각보다 할만하겠네. 생각보다.
그니까. 야, 그냥 여기 있자. 어.
응, 오케이, 오케이. 그냥 우리 여기 있자. 어.
야, 짱! 야, 여기 그냥.
어, 한팀 다운, 한 다운. 우리 삼 등, 삼 등. 어, 리다 혼자, 리다 혼자, 리다 혼자, 리다 혼자, 리다 혼자, 리다 혼자, 리다
Nice, nice, nice. 어, 혼자, 혼자, 혼자.
새로운 타깃이군요.
혼자.
쓸만한 물건을 갖고 있길 바라죠.
알렉스 혼자 있죠? 오케이. 일단 한번 두 명 보여주고 모습. 위로 가게 해주고.
오케이, 오케이. 응.
오케이, 오케이. 에이든 팀 죽었고, 나이스.
리다야, 우리 그, 우리 그거 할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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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맙소사.
오, 오, 오.
제 차례. 숨어볼까? 제 차례.
좋은데? 좋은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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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데?
좋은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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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데,
좋은데, 좋은데, 좋은데,
시작.
좋은데!
좋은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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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데.
알렉스가 갈아버렸어! 알렉스 살았어, 알렉스 살았어, 알렉스 살았어, 알렉스 살았어.
위장하겠습니다.
나 안 좋은데. 아!
감히 시작합니다.
왜 죽어? 왜 죽어? 왜 죽어? 왜 죽어? 왜 죽어? 왜 죽어?
<laughs>
이런
왜 죽어?
야!
맛있게 드리블
경쟁을 벌이네.
야.
했잖아.
아, 근데 이십 킬 일 등 각인데, 아.
뭐해? 아,
안 된다. 야, 그래도 맛있겠다. 어.
이번만입니다. 다음부터는 없어요.
그래요. 아, 칠 층!
어. 시즌 말 이터 주차는 알렉스 팀.
그래. 어디 은행이야?
<laughs> 지지.
그래, 고맙다. 나 갈게.
음, 고생, 고생했다.
음, 너 방종할 때까지 안 돌릴게.
<laughs> 개새끼.
<laughs>